어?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는 거지. 저도 지 자식 잃고 피눈물로 사는 애한테 지 식구 잡아먹은 년이라니.
너 우연이가 신애한테 한마디 한 거 따지자고 나보자고 한 거니?
그래, 그러면 좀 안 되냐?
야, 그건 우연이도 마찬가지지. 너 같으면 그런 험한 일 겪고 정신 차려보니까 남편, 자식, 손주까지 다 죽었다는데 기가 안 막히겠니? 홧김에 한 소리를 가지고 뭘 부르르.
아이고, 너 말 잘했다. 그럼 내가 애미가 돼가지고 그런 말을 듣고도 그냥 있어야겠냐?
얘, 할 얘기 있으면 우리 언니한테 가서 직접 해. 아니다, 정심아. 네 딸 그냥 이참에 팔자 고치게 해.
뭐?
너도 생각 좀 해봐라. 신애 아직 앞길이 구말린데 저러고 있다가 배다른 자식까지 건사하게 만들지 말고 그냥 이참에.
너 그게 무슨 소리야? 배다른 자식이라니? 사부인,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우리 신애 내쫓고 박서방이 밖에서 본 자식을 들이시겠다고요?
고모 또 무슨 소리를 했길래 이 소란이에요?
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?
대개 딸이 남의 집 대를 끊어놨으면 대신 엎드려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 지금 어디 와서 큰 소리예요?
뭐예요? 우리 애가 이 집 대 끊었어요? 사고가 난 걸 어쩌겠어요. 엄마랑 가겠다고 우는 준이 억지로 끌고 간 거 사돈이라면서요.
그게 그럽디까? 저만 살겠다고 쏙 빠져나와선 내 재산까지 홀랑 집어삼킨 것이 어디서 감히.
뭐예요? 우리 딸이 뭘 어쨌다고요?
그만해, 엄마.
아이고, 그래, 너 마침 잘 왔다. 너 그냥 나랑 집에 가자. 여기서 이렇게 흉한 소리 듣고 사느니 나랑 그냥 정리하고 집으로 가. 응?
내가 왜? 내가 가긴 어딜 간다 그래. 여기 내 집이야.
뭐야?
너 지금 뭐하는 수작이야? 여기가 어째서 너희 집이야?
옷 갈아입고 내려와서 식사 준비할게요.
야, 넌 자존심도 없냐? 이 판국에 무슨 놈의 밥은 차린다고 극성이야. 네가 이 집 식모야? 가. 애미랑 집으로 가자고.
아니, 안 가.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. 결혼 전에 받은 그 수모 왜 참고 견뎠는데.
뭐?
내가 누구 때문에 버텼는데. 나 준이 때문에 참고 산 거야. 근데 지금 와서 준이 자리에 딴 여자아이가 들어오는 걸 두고만 보라고? 그럼 내 인생은 뭔데? 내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거야? 난 절대 이 집에서 안 나가. 이 집이 내 집이야. 이 집에서 준이 태어났고 여기서 자랐어. 나 준이 때문이라도 절대 이 집에서 안 나가. 아니, 못 나가!
아휴.